오늘은 티박스 캐노피하드탑 제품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티박스 캐노피 하드탑은 견고한 FRP 소재로 제작된 제품입니다. Tailgate가 오픈 동시에 top door 문이 가스쇼바 장치로 자동으로 올라갑니다. 하드탑 외피 내피 두 겹으로 제작되어 깔끔한 실내 마감, 여름철 외부 열기로부터 영향을 받지 않아 결로 발생을 최소화 제품입니다. 캐노피 하드탑 제품 기본 사양 좌우측면 강화 유리 적용, 삼중문이 오픈, 깔끔한 실내 내 장재, 엘이디 실내등, 앞벽면 유리 마감, roof rack 코너 손잡이, 가스쇼바 적용되어 있어 편하게 여닫을 수 있으면 도난 방지 lock 잠금 장치 기능이 있어 안전합니다. 엘이디 브레이크 등 비유리 열선 적용되어 있습니다. 옵션 추가로 하드탑 상부에 저상가로바를 설치하면 루프탑 텐트, awning 설치, 긴 사다리 등과 같은 물건을 올릴 수 있습니다. 특수 우레탄 블랙 엠보싱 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. 티박스 캐노피 하드탑, 티박스 캐노피 하드탑 플러스 저상가로바, 티박스 캐노피 하드탑 플러스 저상가로바 플러스 루프탑 텐트, 티박스 캐노피 하드탑 쓰리 도어 개폐식 제품입니다.